네, 안녕하십니까. 도구리토이를 운영하고 있는 도구리입니다. 네. 제가 지루하실까봐 이걸 이미 꼬리를 만들어 놨는데요. 이거는 뭐 날개 부분 같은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끼고 여기에다 이걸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놓고 아이비 이렇게 놓고 어딨냐, 이걸 이렇게 해주고 또 이걸 해줘야 되나요? 네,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붙여놓고 네, 됐습니다. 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방향을 안 틀려야겠죠? 방향을 안 틀려야 하니까 여기다가 어딨냐, 그 큰 게, 아, 여기 있다. 여기다가 이걸 붙여주고 추가, 추가, 죽어, 죽어. 아, 죽어라는 뜻이 아니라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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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네, 파닥파닥. 순간 닭인 줄. <laughs> 닭 같아. 닭. 이게 닭똥집. <laughs> 자, 그 다음 여기에다가 뭐라는 여기에다 이걸 붙여주고, 이거 두 개를 여기다 딱딱. 와우, 발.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, 여기다가 발톱을 또, 발톱을 또, 발톱을 또. 네, 발톱을 붙였습니다. 발톱 꽂기 어렵다, 이거. 네, 이거 레드드래곤 제품은 다 만들고 나면 평가를 할 거고요. 아, 어제 평가를 못했죠? 10점 만점에 10점을 드리겠습니다. 그 뱀은 좀 징그러웠지만 멋있었어요. 그러니 10점 만점에 10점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발이어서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. 하나 더 만들어요. 하나 더 만들어요. 아, 이거 하나 완성했고요. 신기하네. 두더지 발 같이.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이거 붙여주고, 오이씨, 이것도 붙여주고, 여기다가 이걸 붙여주고, 붙여주고, 여기다가 참 맞다. 여기다가 이거라고. 아, 노래도 되네 이거. 발톱이 두더지 발 같네요. 참 신기하네 이거. 네, 이 두더지 발, 아니 이제 드래곤발을 꺾고 두더지가 됐어요. 이제 목 하나 보다 목.
네, 전 레고만 맞추면 땀이 많이 막 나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땀이 나요, 저. 어이가 없어요. 아이고, 어딨냐, 이놈아. 이렇게 하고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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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이렇게 합니다. 충전 중이어서 자기 맘대로 저절로 꺼지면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한참 남았네, 이거. 아유. 그래도 뭐 부품이 사라져 가는 것 같으니 만들어지긴 하는 건가 보군. 허허. 거차안나. 좀 힘드네요. 아유, 손 아파. 또 붙여야 돼, 위를? 어딨어? 응? 진짜 어딨냐? 부품이 여기 있다. 아이씨. 아, 이걸 이렇게 붙이라네. 여기다가. 그래서 이걸 뭔 소리야? 할머니 방에서 뭐가 일어났나? 부부싸움은 아니. 부부싸움까지. 어딨냐 또. 찾기가 귀찮네 이거. 있다. 여기다가 이걸 놔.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입인가? 입은 아닐 텐데 이게 입처럼 안 생겼는데? 근데 입이야 이게. 입이라네 이게? 입이네 맞네. 이게 입이네. 이게 이빨이고 이빨. 참 신기해. 이걸 또 언제 다 만드니 이걸.
입이 참 고독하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